아빠따라 간 운해 가득 주왕산 일출 산행기 가보자고! 일출 약 1시간 전에 출발. 오늘의 코스는 주왕산 장군봉. 여길 선택한 이유는 일출 포인트까지 40분이면 도착할 수 있기 때문. 헐, 근데 엄청난 오르막이잖아. 덕분에 구멍이랑 구멍에선 땀이 줄줄줄. 국수를 뽑아내며 오르는 도중 날이 점점 밝아지기 시작하는데 서두르자 서둘러, 해가 떠오른다고. 너무 힘들어서 네 발로 기어 올라갔다. 내 눈을 가리는 게 땀인지 눈물인지. 드디어 다 왔다. 아 몰랑, 일단 누워버려. 정신을 차려보니 웅장한 기암 뒤로 주황빛 하늘이 펼쳐지고, 우와, 운해다. 해가 뜨면서 구름바다가 점점 차오르기 시작했다. 이게 얼마만에 보는 귀한 풍경이여. 운해가 차오르는 걸 보다가 이내 일출이 떠올랐다. 짧고 굵은 산행 후 하산. 40분 땀 흘린 것 치곤 엄청난 보상을 받은 주왕산행. 역시 아빠 따라 나오길 잘했어. 아빠 말을 잘 듣자.